세계에서 가장 비싼 강아지 품종 탑 텐. 강아지는 인간의 가장 친한 친구죠. 반겨주는 사람 한 명 없는 저에게 늦은 밤 술 마시고 들어와도 꼬리 흔들며 반겨주고 예뻐해달라고 애교도 부리는 녀석을 보고 있으면 웃음이 절로 나고 쓰다듬어주고 간식도 챙겨주게 됩니다. 세계 애견단체에 따르면 약 삼백사십여 종의 개 품종이 존재한다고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강아지 사육 난이도와 집 크기에 맞는 반려견의 크기, 개인 취향을 고려해 반려견 품종을 결정하는데 어떤 사람은 비싸고 희귀한 강아지를 키우고 싶어 합니다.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비싼 강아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비싼 강아지 품종 탑 텐입니다. 십 위 아프간하운드 약 팔백오십만 원 칠천 달러. 아프간 하운드는 아프가니스탄의 산에서 서식했습니다. 이 녀석은 동그랗게 말린 꼬리를 가지고 있으며 부드러운 털을 지닌 아름다운 개입니다. 아프간 하운드의 아름다움은 일찍이 널리 알려져 있어 왕족이나 귀족, 부유층이 키우던 강아지라고 합니다. 아름답지만 긴 털은 매우 쉽게 엉키기 때문에 항상 털 관리를 해주는 등 많은 정성이 필요합니다. 오랫동안 순수한 혈통을 유지하였고 성격은 품이 있으며 독립심이 강하다고 합니다. 생긴 것도 매우 도도해 보이는데 성격도 도도하네요. 우아함이 남다른 아프간 하운드예요. 구 위 파라오하운드 구백오십만 원 칠천오백 달러. 이집트 아누비스와 비슷한 생김새를 지닌 파라오 하운드는 지중해 몰타드 섬에서 토끼 사냥에 사용되던 개입니다. 그만큼 달리는 속도가 빠릅니다. 파라오 하운드는 뛰어난 운동신경뿐만 아니라 고도의 지능을 가지고 있어서 훈련하기에 용이합니다. 전체적으로 우아하고 힘이 넘치는 모습이 특징이고 성격은 다정하며 노는 것을 좋아해서 어린애들하고도 잘 어울린다고 합니다. 하지만 스트레스에 몹시 민감해서 소화장애나 정서불안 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년에 병원비로 백오십만 원 이상이 지출될 수 있다고 합니다. 파라오 하운드는 가죽이 얇아서 겨울에 동상에 걸릴 수 있으니 유의하세요. 팔 위 도고 아르헨티노 천만 원 팔천 달러. 이 개는 아르헨티나에 살던 품종입니다. 이 녀석은 사냥개 일종으로 멧돼지나 퓨마를 사냥하기 위한 사냥개입니다. 도고 아르헨티노는 불테리어로부터 강한 기질을, 그레이트 데인으로부터 거대한 체구를, 복서로부터 사람에게 온순한 성품을 물려받았다고 합니다. 사냥개였지만 후각과 신체 능력이 매우 뛰어나 경비견, 수색구조견, 경찰견 등 여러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주인에게 충성심이 강하고 의지하는 경향이 크며 싸움 실력이 굉장하기에 아무나 함부로 키울 수 없는 견종이라고 합니다. 영국이나 콜로라도, 뉴욕에서는 소유하는 건 불법이라고 할 정도로요. 칠 위 캐나다 에스키모개 천백만 원 팔천칠백오십 달러. 캐나다 에스키모개는 북극에서 가장 오래되고 가장 희귀한 개 중 하나이며 천년 전에 시베리아에서 북미로 데려왔다고 합니다. 썰매견이라 한때는 약 이만 마리 이상의 개가 캐나다 북극에 살았지만 눈 위를 다니는 자동차, 스노모빌의 인기가 증가하고 강아지 전염병이 확산하며 천구백육십 년대 말에는 그 수가 크게 줄었습니다. 현재 멸종위기에 처해져 있고 이천십 년 기준 약 이백오십 마리의 순종개만 남았습니다. 외모는 허스키와 말라뮤트를 닮았으며 사람들에게는 호의적이지만 공격적이라 다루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육 위 로트와일러 천백오십만 원 구천 달러. 이 품종은 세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품종에 속합니다. 근육질의 몸에 큰 골격을 가진 훌륭한 경비견으로 학습 능력이 특출나고 충실하고 넉넉한 성품을 지녔습니다. 거기다가 멋진 외모의 품종으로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인기가 많아서 수요를 따르고자 근친교배로 수를 늘리다 보니 건강 문제가 많아 병원비가 많이 들어갑니다. 온순한 성격에 얌전하지만 힘이 세서 맹견으로 분류되며 한국에서는 입마개와 목줄을 필수로 해야 한다고 합니다. 대형견 치고 키우기는 쉽다고 합니다. 오 위 아자와크 천이백만 원 구천오백 달러. 멋지고 품위 있는 몸짱견 아자와크는 다리가 길고 가느다란 허리로 정말 늘씬하고 잘 뻗은 각선미를 자랑하며 오똑한 코와 쌍꺼풀이 있는 눈까지 굉장히 잘생긴 품종입니다. 거기다가 아프리카 유목민이 키우는 수렵견 계열로 운동선수 뺨치는 근육을 가졌다고 합니다. 체지방이 무려 십칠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하네요. 이 녀석의 성격은 보통의 개와 다르게 얌전하고 때로는 소심하답니다. 하지만 항상 친근하고 다정한 성품을 지녔다고 합니다. 또한 머리도 비상해 스스로 식단 조절까지 한다고 합니다. 이천십팔 년 티비 동물농장에 따르면 당시까지 한국에 한 마리밖에 없었던 희귀종이라고 합니다. 사 위 티벳마스티프 천이백칠십만 원 만 달러. 사자견이라고 들어보셨죠? 한국에서 장우로 알려진 이 녀석은 티벳 마스티프라는 종입니다. 티벳 마스티프는 늑대와 표범, 곰과 같은 포식자로부터 양을 보호하는 견종입니다. 그에 걸맞게 몸집이 엄청나죠. 초대형 견종입니다. 고산지대에서 가축이나 사람을 지키는 녀석이기에 성격도 엄청 사납습니다. 그에 따라 매우 대담하고 독립적인 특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인에 대한 친근감 표현을 굉장히 잘한다고 합니다. 순종은 몇십억을 주고도 못 산다고 하고 여러 피가 섞인 티벳 마스티프는 백만 원대에 분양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보통 개는 육 개월에 한 번 발정기가 오는데 티벳 마스티프는 발정기가 일 년에 한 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교배가 어렵고 희소가치가 매우 높다고 합니다. 티벳 마스티프는 중국 부호들이 소유하고 싶은 견종 일 위라고 합니다. 삼 위 차우차우 천사백만 원 일만 천 달러. 차우차우는 털복숭이 사자개라는 의미의 숭수취안으로 불립니다. 그도 그럴 것이 포동포동하게 털이 나 있습니다. 곰이나 사자를 떠오르게 하는 외모와 독특한 검정색 혓바닥은 진짜 넘사벽인 것 같아요. 모택동 치하 아래 문화대혁명 당시에 외모가 못생기고 쓸모없는 것으로 여겨져 홍위병들에게 셀 수 없이 많은 차우차우가 살해당했다고 하죠. 이런 이유 때문에 이십 세기 초반에 외국으로 건너갔던 차우차우가 현재 중국보다 더 많다고 합니다. 지금은 아름답고 이국적이라고 느껴지는데 말이죠. 차우차우는 겉으로는 순해 보이지만 실상은 아주 예민하고 날카로우며 의외로 지능이 상당히 낮다고 합니다. 키는 사십삼에서 오십오 센티미터까지 큰다고 하고 몸무게는 이십에서 삼십이 킬로그램까지 나갑니다. 이 위 로첸 천오백만 원 일만 이천 달러. 로첸은 작은 사자개라고 불리우며 오백 년 이상 유럽인들에게 인기를 끈 견종입니다. 특히나 귀부인들에게 엄청난 사랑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 녀석은 세계적으로 가장 희귀한 견종으로 천구백칠십오 년에 예순 마리만 남았었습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등록된 개는 삼백 마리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로첸은 엄청 활동적이라 키울 때 재미있습니다. 가족과 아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많이 끼친다고 하네요. 하지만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하답니다. 홀로 남아있을 때 굉장히 불행해한다고 하네요. 뭐든지 빠르게 배울 정도로 머리가 좋고 부드럽고 활기찬 성격이라 공격성을 띠지 않습니다. 처음에 분양할 때 비용은 비싸지만 유전적 질병이 없는 굉장히 건강한 견종으로 병원에 많이 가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일 위 사모예드 천칠백구십만 원 만 사천 달러. 세계에서 가장 비싼 견종은 시베리아에서 유래된 사모예드입니다. 역사적으로 순록을 방목하고 썰매를 끄는 썰매견이었죠. 활기차며 민첩하고 흰색의 풍만한 털과 미소 짓는 듯한 검은 입을 갖고 있습니다. 성격도 쾌활해 어디를 가나 사교적이며 장난스러운 개로 가족들에게 완벽한 품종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몇 킬로미터를 돌아다닐 수 있는 본능이 남아있어서 항상 목줄을 메고 다녀야 한다고 합니다. 이 녀석은 매우 똑똑하고 호기심이 많다고 합니다. 사모예드는 굉장히 희귀해 세계에서 가장 비싼 개 품종으로 평가됩니다. 사실 비싼 것이 뭐가 중요하겠어요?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비싼 개는 지금 당장 내가 키우는 강아지일 거예요. 돈 주고도 바꿀 수 없으니까요. 수억 원을 줘도 어떻게 가족이랑 바꿀 수 있겠습니까? 사실 세상에 어떤 댕댕이든 다 사랑스럽고 귀한 것 같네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